안녕하세요. 냥이홀릭입니다. 오늘 영상은 고양이들과 놀아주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는 내용인데요. 제가 이전에 놀이 반응이 떨어진 아이들을 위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서 제가 그랬거든요. 너무 잦은 장난감의 교체는 아이들의 놀이 반응을 올리는데 효과적이지 못하다고요. 그랬더니 우리 집사님들 고양이들은 장난감을 자주 바꿔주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장난감 편식을 막으려면 다양한 종류의 장난감을 접하게 해주셔야죠. 그 영상의 취지는 놀이 반응이 떨어진 아이들은 아이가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는 장난감의 패턴으로 일단 잘하는 동작부터 발전시키는 거였거든요. 가뜩이나 사냥이고 뭐고 다 귀찮은 아이들에게는 새로 산 장난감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실질적인 사냥 행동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일 대일 사냥놀이 방법과 단체 놀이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셀프 플레이에 대한 내용을 과감하게 걷어내고도 이십 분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오늘은 집사님이랑 고양이랑 일 대일로 사냥놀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단체놀이 방법에 대한 내용을 따로 올릴게요. 오늘 영상 외에도 놀이 반응이 떨어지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 영상이 따로 십육 분짜리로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왜 유독 이 여자만 다묘 가정의 공동놀이 훈련을 강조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고양이 공동체 훈련의 중요성 영상으로 다뤄놨어요. 어머, 근데 이것도 십오 분짜리네요. 고양이들의 격렬한 육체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사냥, 다른 고양이들과의 상호놀이, 그리고 싸움질이에요. 고양이들 역시 친한 고양이들과 함께 놀이를 하는데요. 근데 이 상호놀이가 우리 상상과는 좀 달라요. 우리 예쁜 고양이들이 친한 친구랑 같이 공놀이도 하고 옹기종기 사이좋게 노는 그런 예쁜 상호놀이 모습을 상상하시죠. 근데 현실에선 이런 달달함 택도 없어요. 고양이들 간의 상호놀이는 우다다랑 레슬링이에요. 공놀이 하다가 레슬링, 같이 벌레 바라보다가 레슬링, 그리고 우다다 하다가 레슬링이죠. 그래 뭐 고양이들끼리 레슬링 좀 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레슬링 하다가 싸움이 나기도 하고요. 거의 모든 고양이 레슬링이 싸움처럼 보이기도 해서 우리 집사님들 넘나 헷갈려요. 실내 고양이들은 이런 세 가지 형태의 고양이들의 격렬한 육체 활동 중에서 하나가 아예 없죠. 바로 사냥이에요. 집안에서 우리 고양이들이 쥐잡고 새 잡으면 집안 분위기가 몹시 뒤숭숭해지는 관계로 우리는 이 부분을 사냥놀이로 대체하죠. 그러니까 사냥놀이는 고양이들의 사냥 행동을 재현한 거지 진짜가 아닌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실내 고양이들을 기준으로 하면 고양이들의 격렬한 육체활동 세 가지 중에서 레슬링이랑 쌈박질은 진짜고요. 사냥은 가짜 행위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걸핏하면 얘네들 놀이 반응이 훅훅 떨어지는 거예요.
고양이들의 흥미와 관심을 유발하는 자극의 강도에서 진짜와 가짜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우리 고양이들 중에 어떤 애들은 보면요, 놀이 반응은 일도 없는데 혼자 어슬렁 돌아다니면서 다른 애들한테 레슬링 걸고 맨날 싸움만 해요. 고양이들의 본능을 움직이는 진짜 행위들은 심리를 강하게 자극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슬링이랑 우다다는 언제든지 쉽게 불붙을 수 있어요. 싸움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사냥 행동을 재현한 가짜 사냥놀이는 진짜만큼 짜릿하지 않은 거예요. 집사님이 낚싯대를 팔 빠지게 흔들고 있으면 저렇게 빠른 걸 집사 너라면 잡을 수 있겠냐? 이러면서 우리 애들 쿨하게 포기하고요. 너무 느리게 흔들면 그따위로 흔들 거면 그냥 두라면서 또 딴 데로 가요. 그런데 고양이 정보만 찾아보면 애들이랑 놀아줘야 한다고 강조하고, 그래서 여기저기 영상을 찾아보면 무슨 사냥놀이 중요성만 얘기해요. 이쯤 되면 짜증이 빡 밀려와요. 아니 우리가 그거 모르냐고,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 알려달라고. 이게 우리 집사님들의 바람이에요. 저는 고양이들의 사냥놀이를 세 가지 형태로 나눠요. 고양이들이 혼자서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셀프 플레이랑 집사님과 일 대일로 사냥놀이를 하는 상호놀이, 그리고 집사님의 주도하에 다른 동거묘들과 함께하는 단체 사냥놀이죠. 아이 혼자서 놀 수 있게 하는 셀프 플레이는 집사님이 집에 안 계실 때 아이가 놀 수 있는 것들이 중심이 되지만, 집사님이 댁에 계실 때도 집사님과의 사냥놀이가 끝나면 아이가 셀프 플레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집사님 티비도 보고 쉴 수 있거든요. 셀프 플레이에 대한 부분은 환경적인 조성과 함께 심리적인 활력을 올려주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놀이 반응이 떨어진 아이들을 위한 영상에서 이미 언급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은 넘어가기로 할게요. 사냥놀이는 고양이들의 사냥행위의 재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독고다이로 사냥하시는 조상님을 모시는 고양이들은 단체로 사냥하지 않죠. 그래서 고양이들은 따로 놀아줘야 한다는 기본 개념이 나온 거예요. 고양이들이 제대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은 방해받지 않고 혼자 사냥놀이를 즐길 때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단독 사냥놀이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거고요. 동거묘들과 함께하는 사냥놀이 시간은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한 단체 활동 훈련 시간인 거예요. 활발하고 놀이 반응이 좋은 아이들이나 어린아이들은 당연히 여러 종류의 다양한 장난감으로 놀아주시면 좋아요. 다양한 패턴의 사냥 장난감들을 통해서 아이들은 놀이 편식이 없는 아이로 자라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무리 놀이 반응이 좋고 거의 모든 장난감에 반응하는 아이라고 할지라도 얘가 유독 더 선호하는 장난감의 형태나 사냥감의 움직임이 있어요. 우리 집사님들은 이걸 파악하셔야 돼요. 그럼 먼저 사냥 패턴부터 살펴볼게요.
잠복형의 고양이들이 있는데요. 어딘가에 숨었다가 사냥하러 한 번씩 훅훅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 벙커로 사용할 수 있는 곳 근처에서 놀아주시면 좋은데요. 벙커는 우리가 생각하는 숨숨집보다는 소파 아래나 침대 아래, 의자 아래, 테이블 아래가 더 좋아요. 개방성이 높으면서 몸을 숨길 수 있기 때문에 쫑기는 숨숨집보다 훨씬 더 아이들이 사냥 벙커로 선호하는 장소예요. 이 벙커형 고양이들은 숨숨집에 짱 박혀서 자기 앞으로 사냥감이 올 때만 앞발 까딱하는 고양이들과는 달라요. 벙커형 고양이들은 놀이 반응이 좋은 활발하고 지능적인 아이들이 많아요. 이런 잠복 형태의 사냥 패턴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바닥에서 좌우로 크게 움직이는 사냥감에 주로 흥미를 느끼고요. 얘네는 낮은 곳에 엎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의 시야에 장난감이 들어오게 해야 하죠. 특히나 시야에 들어온 장난감이 서서히 멀어져 갈 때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점을 적극 이용해 보세요. 두 번째로는 점프형인데요. 점프하는 고양이들은 위아래로 흔들리는 사냥감에 반응을 많이 하죠. 딱 보기에도 몹시 산만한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의 현란한 팔딱팔딱에 우리 집사님들도 막 마음이 급해져요. 그렇다고 해도 계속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 주시면 얘네들 좌절해요. 스피드를 적당히 조절해 주시고 그리고 흔들림 역시 위아래와 좌우를 모두 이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거의 대부분의 점프형 아이들이 놀이 반응이 좋은 활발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집사님들이 얘네랑 놀아주실 때 사냥감을 잡을 기회를 자주 안 주기도 하세요. 애들이 막 날아다니니까 집사님도 모르게 사냥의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게 되는 그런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이들이 사냥 실력이 좋다고 해도 한 번씩 사냥감을 잡게 해주세요. 얘네 충분히 사냥감 못 잡아보고 열심히 뛰기만 하고 놀이가 끝나면 무슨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집사님한테 더 놀자고 보채요. 아까 정말 열심히 뛰었는데 심리적인 만족감이 없죠. 우리도 일한 만큼 월급 못 받으면 열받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기회를 더 달라고 조르는 거예요. 사냥을 하면서 충분히 만족감을 주시는 거 아주 중요해요. 어릴 때 점프 좀 했던 놀이 반응 좋은 아이들이 성묘가 되면서 우다다형으로 사냥 패턴이 변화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다다형 아이들은 가끔씩 점프를 병행하기도 해요. 고양이들이 점프가 줄어드는 이유는 점프 이게 힘들잖아요. 사냥 효율도 낮아요. 고양이들의 사냥 노하우가 쌓이면서 아이들은 무조건 뛴다고 다 사냥에 성공하지 않는다는 걸 터득하게 돼요. 그래서 얘네들 가끔씩 멈춰서서 사냥의 움직임을 주시하다가 적시에 우다다 달려가서 뒹굴면서 캐치하는 거예요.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도 역시 낚싯대를 위아래로 흔드시기보다는 바닥에 대고 좌우로 크게 쓸면서 자주 흔들어주세요. 그리고 가끔 위아래로 흔들면서 아이들의 흥미를 자극을 해주시고요. 좌우로 쓸면서 잡게 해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까딱이들인데요. 캣타워에 올라가서 상체만 살짝 들고 앞발만 까딱하는 애들, 숨숨집에 짱 박혀서 자기 앞으로 사냥감이 왔을 때 앞발만 까딱하는 아이들이에요. 단독 놀이에서도 이런 패턴을 보이는 아이들은 놀이 반응이 떨어진 아이거나 떨어져 가고 있는 아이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캣타워에 있는 아이들이 숨숨집에 짱 박혀서 노는 아이들보다는 아주 조금 더 적극적이에요. 얘네들한테는 얘네가 가장 좋아하는 사냥 장난감을 파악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단체 놀이에서도 장난감의 선정 기준을 얘네한테 맞추실 필요가 있어요. 일단 얘네는 사냥감의 움직임을 나노 단위로 쪼개서라도 세세하게 진짜같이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과 놀아주실 땐 캣타워보다는 침대 위나 소파 위, 이렇게 좀 더 개방감이 있는 곳이나 다른 동거묘들의 주무대가 아닌 장소를 일 대일 놀이 장소로 선정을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돼요. 아이들의 사냥 패턴을 분석해 봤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어떤 포인트에서 흥미를 갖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의 크기와 소리를 파악해 주세요. 그리고 아이가 어떤 사냥감의 움직임에서 이 사냥감을 잡아볼 만하다고 생각하는지도 알아내셔야 돼요. 아이들에 따라서 크고 세게 흔들리는 장난감의 자극을 받는 아이들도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바닥에서 아주 천천히 스르륵 움직이는 장난감에 자극을 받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 아이가 자극을 받는 포인트와 잡겠다고 맘먹은 포인트는 다르다는 거예요. 가령 많은 아이들이 크게 흔들리는 장난감을 정신없이 바라보면서 상체를 들고 잡을까 말까 고민을 해요. 근데 막상 잡는 아이들은 없어요. 왜냐면 저렇게 세게 움직이는 사냥감은 잡을 견적이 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 집사님들 낚싯대를 흔드는 손맛을 키우시려면 현란하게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시키고 난 뒤에 사냥감을 잡기에 딱 적당하게 스피드를 조절해 주셔야 돼요. 빠르고 현란하게 움직이던 사냥감이 갑자기 스피드가 줄어들면 아이들은 달려와서 그 사냥감을 덮치거든요. 그리고 아이들과 놀아주실 때 사냥감을 잡으려고 막 몸을 움직이던 아이들이 사냥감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 때를 포착하세요. 바로 그때가 사냥감의 움직임에 변화를 줄 타이밍이에요. 이 순간을 노려서 아이가 사냥감을 잡게 하시는 건데요. 큰 자극에 발동이 걸리는 아이라면 스피드를 더 높이기보다는 바닥에 대고 크게 좌우로 쓸어주세요. 작은 스피드에 발동이 걸리는 아이라면 한번 샥 멈췄다가 아주 천천히 벌레처럼 기어가게 해보시는 거예요. 아이에게서 조금 더 멀어지게요. 스피드나 흔들리는 형태를 아이에게 맞춰서 와서 잡을 수 있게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놀이 반응이 잘 안 걸리는 아이들은 장난감으로 아이를 살짝 건드려서 자극해 볼 수도 있죠. 그런데 이때도 아이를 귀찮게 하시면 안 돼요. 아이 눈앞에 막 장난감 뚝뚝 내리고 그러면 얘 도망가요. 한두 번 정도만 앞발이나 옆면 쪽으로 건드려 주시고요. 주변에서 스르르 끌어주세요. 아이가 자기 몸에 닿은 장난감을 쳐다보게 한 후에 천천히 장난감을 움직여서 아이를 도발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엄청 활발한 아이들이 아닌 일반적인 성묘 고양이들은 바닥에서 좌우로 움직이는 잡을 만한 사냥감을 덮쳐요. 고양이들은 자기에게 다가오는 사냥감보다 가까운 데 있던 사냥감이 자기에게서 슬며시 멀어질 때 더 많이 덮쳐요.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크고 빠른 움직임에 흥미를 갖지만 이때 사냥감을 잡는 고양이들은 없어요. 그래서 크고 빠르게 자극을 주시고 스피드를 낮춰주셔야지 잡을 수가 있어요. 소심한 아이들은 터널을 이용해서 놀아주시면 반응이 좋은 경우가 많아요. 속이 비치는 재질이면 더 쉽게 흥미를 자극할 수 있어요. 사냥놀이는 운동 목적보다 심리적인 쾌감에 더 초점을 두셔야 돼요. 아이가 관심을 두고 흥미있게 대상을 바라보고 그 대상을 만지고 싶어하는 것이 사냥놀이의 전제 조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놀이 후에 먹이 보상을 해주시는 부분은 이미 많은 집사님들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렇게 먹이 보상을 해주실 때도 집사님이 정성스럽게 종지에 담아서 가만히 앉아서 먹게 하시는 것보다는 바닥에다가 treat을 뿌리거나 튜브 형태의 간식을 여기저기 조금씩 짜서 아이가 돌아다니면서 먹게 해주세요. 놀이 흥분이 채 가시지 않은 아이들은 돌아다니면서 먹이 보상을 습득하는 과정을 통해서 보다 긍정적으로 흥분을 가라앉힐 수 있거든요. 재미도 있고요. 충분히 놀아줬고 놀이 기승전결도 갖춰서 놀이 시간이 갑작스럽게 마무리된 것도 아니고 먹이 보상까지 줬는데도 그런데도 난 아직 더 놀아야겠다며 계속 놀아달라고 보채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놀이 시간의 만족감, 즉 사냥이 충분히 성공하지 않아서일 가능성이 크고요. 그게 아니면 어린아이들이죠. 충분히 길게 놀아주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충분히 자주 놀아주시는 거예요. 집사님이 하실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토 나올 때까지 자주 길게 놀아줘도 또 놀아달라고 하는 아이들이라면 무조건 아이들에게 휘둘리시기보다는 놀이 시간에 알람을 이용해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놀이 시간 전에 알람으로 시작해서 알람 소리로 놀이 시간이 종료된 거를 알려주시고요. 먹이 보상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경계를 명시해 줌으로써 아이들의 인식을 명확하게 구분지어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엔 단체 놀이 시간이면 혼자서 겁나 바쁜 팔딱이랑 멀찍이 앉아서 놀이에 끼지 않는 박제 고양이를 같이 놀게 하는 방법에 대해 준비해서 돌아올게요.